73문 제8계명은 무엇입니까? 답. 제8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74문 무엇이 제8계명에서 요구됩니까? 답. 제8계명은 우리 자신과 타인의 부와 재산을 합법적으로 획득하고 증식시킬 것을 요구합니다. 75문 무엇이 제8계명에서 금지됩니까? 답. 제8계명은 우리 자신과 이웃의 부와 재산을 부당하게 방해하거나 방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금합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출애굽기 23장 4, 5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디모데전서 5장 8절. 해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람에 대한 의무를 다루는 6계명 중 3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제5계명은 부모에 대한 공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간 사회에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인정하라고 가르칩니다. 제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으로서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귀하게 여길 것을 가르칩니다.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는 명령으로서 순결에 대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살펴볼 제8계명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소유권을 존중하라고 가르칩니다. 8계명은 신자에게 무엇을 요구할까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은 8계명의 요구를 10가지로 나누어 자세히 다룹니다. 첫째, 계약이나 거래를 할 때 진실과 신실과 공의로 해야 합니다. 둘째, 각자에게 마땅한 몫을 주어야 합니다. 세금이나 과태료 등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는 것도 8계명에 저촉됩니다. 셋째, 불법으로 점유한 물건은 배상해야 합니다. 이웃의 물건을 속여 빼앗는 것은 물론이고 주운 물건의 주인을 찾으려 하지 않는 것도 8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그대로 두어 주인이 찾아가게 하거나 관공서에 맡기는 분위기가 형성된 사회에서는 긴장감이 줄어들고 안정감이 커집니다. 남의 것을 빼앗은 사람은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 그 사실을 잘 압니다. 예수님을 깊이 만나 회개한 삭개오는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4배로 갚겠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참된 신자는 남들이 눈치채지 못해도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갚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넷째, 타인의 필요를 살펴 우리의 것을 나누거나 빌려주어야 합니다. 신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정당한 도움을 요청할 때 자신의 것을 내줄 줄 알아야 합니다. 신자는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하고 특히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교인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해야 합니다.
다섯째, 세상 재물에 대한 우리의 판단과 의지와 애정을 절제해야 합니다. 성경은 재물에 대해 절제하지 않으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참된 경건의 이익은 자족하는 마음에서 비롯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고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없으면 족한 줄로 알아야 합니다. 재물에 대해 이처럼 확실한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 친족과 이웃을 돌보는 자가 제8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자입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